손, 그렇지. 자, 춤추지 마. 오케이. 아, 짱이다. 하나, 둘, 셋. 잠깐 쉬었다. 애 눈 시린 것 같아. 요령은 카메라를 집중해서 쳐다보는 거 이렇게 되거든요.
아, 네.
아니야, 웃음이 터지면 웃고요. 억지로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예. 자, 아빠 잘할 것 같은데. 자, 좋다. 아, 왜 이렇게 잘해?
뭐야, 같아.
자, 어, 그렇지. 맞으면 이상하잖아. 자, 엄마 앞에. 그렇지, 엄마 이뻐. 자, 이사 여기 아저씨만 좀 봐줘봐. 아빠 노력하고 있어 지금. 엄마 웃어야지. 자, 그렇지. 그러면 이런 거를 잡아. 자, 네가 원하는 대로 하자. 자, 어머니 아빠만 좀, 엄마 살짝 다정하게. 아빠 고개 약간 돌리고. 그렇죠. 어머니 얼굴 턴. 애기 신경 쓰지 마. 아, 좋다. 엄마 아빠는 계속 그냥 보대. 전, 저 이서가만 얘기할게.
네.
오케이, good. 어머니 살짝만 더 다정.
네.
서서. 그래! 갈게, 아저씨. 준비됐어. 오케이, good. 한판. 공중부양인데. 자, 자, 아저씨 봐야지. 좋은데. 그렇지! 아저씨! 여기를 봐야지. 눈을 뜨고.
어떡해.
어머니 붙어야 돼. 그렇지! 아, 딱이야, 딱. 네. 아, 좋다! 잡았다. 아저씨를 위해서 다, 다시 무릎 꿇게.
아저씨가 헬로 키티라고 생각해.
자, 여기 뭐 해봐요. 오케이!
웃어.
아, 오케이! 아, 아, 됐다. 수고했습니다.
어, 근데 저희 어디를 봐야 돼요?
엄마가 사진 찍어주래.
어머, 여기 보여.
재밌겠다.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찍는 거 재밌겠지.
엄마 봐봐. 어, 예뻐라.
엄마 좀 애를 보면서. 그 어차피 포커스 맞아요.
아니, 맞아요.
그 그냥 얼굴 봐요. 얼굴을 봐.
아, 아 예뻐. 어, 예뻐. 여기 보여?
엄마한테 웃어줘.
저 여기 동그라미 보여? 아, 예뻐. 어, 진짜 예쁘다, 이서야.
아빠, 아, 아빠 잘한다.
오잉?
엄마한테 웃어줘.